비가 워터하우스.
비 올 때도 할 수 있는 거니?
어머나,
이번에 저희가 찾은 곳은 오늘 여행 중 가장 기대했던 부산 힐튼의 아난티코브입니다.
아난티 타운 힐튼 주차 펜트하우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아난티 타운이 아닐까?
아난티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저긴가?
가서 한번. 아, 내가 그래서 그거 이거 물어보려고 전화한 건데 전화를 안 받는다. 저쪽으로 가볼게. 빗방울이
애들이랑 막 여길 가니 저길 가니 처음에 막 그럴 때 친구 한 명이 자기 부산 가고 싶다고 힐튼 갈 거야, 우리 힐튼에서 자자 막 해서 굳이 힐튼을 가자 그러지 그랬더니 이거였나 보구나.
아, 이거였네. 어,
저긴가? 저 건물 저기 1층에 수영장이 있는 게 아닐까?
야외래. 그래서 정원이 꽤, 꽤 걸어가야 돼서 그 힐튼 야외는 힐튼이고 이건 프라이빗이라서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음, 음.
어디다 차를 대야 되는 거지?
전화 안 받아?
어, 전화를 안 받아서.
아난티 타운으로 가는 게 맞는 건가 봐.
그러니까 이게 타운이잖아.
음.
저기는 저기 그거야. 펜트하우스. 그러니까 이게 다 똑같이 돼 있네. 아, 여기 파킹 해야 되나 봐. 아우, 사람이 많을 것 같거든요. 저기 같아.
도어메인스. 한층 위인가 봐.
그래, 한번 올라가네.
왜?
아, 그 종이. 아, 종이 여기 가방에 있지.
깜짝 놀랐잖아.
아하.
아, 여기 무슨 책방 있다 그랬는데 이거구나.
조금 나간다 그래.
비 오나 봐.
비가 워터하우스.
비 올 때도 할 수 있는 거니?
아난티타운 흡사 아울렛을 연상하게 했는데요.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진 느낌이 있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돼지구나. 목란이다.
아름답기로 유명한 아난티코브의 해안 산책로입니다. 아난티코브의 북쪽에서부터 2km의 해안에 조성돼 있는 산책로입니다. 저희는 6시부터 4시간 동안 이용 가능한 야간권을 구매하려고 했는데 조금 일찍 도착해서 웨이팅 룸에서 기다렸습니다.
얘를 누르고.
건물의 군데군데가 물바다로 무슨 재난영화 속에 들어온 듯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사용된 목재나 매립 등등은 고급스럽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실내도 재밌었지만 더 어두워지기 전에 인피니티 풀에 가보고 싶어서 야외로 나가보기로 했는데요.
날이 흐려 좀 아쉽긴 했지만 기장 앞바다에 펼쳐진 인피니티 풀은 정말 멋있었습니다.
아, 인피니티
하나
저 앞에 수건 있는데?
근데 그거 못 두 개를 다 쓰는 거. 위에도 있으니까 여기는 쓰면 안 되는 느낌이라. 저기 뒤에도 있거든? 나 이거 너 그것도 다 갖다 가운 갖고 와야 돼. 안 갖고 와?
결국 친구는 가운을 가지러 라커룸으로 갔는데요. 나중에 이곳에서도 타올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아우, 야, 이거 불가 너무 파네. 불을 못 찍었네. 이거 사람만 찍느라고.
여기서 <laughs> 꺼내서 찍어.
아이고야.
그거 한번 빠뜨릴 것 같다, 어제. <laughs> 여기는 투숙해도 이거는 사용료 따로 내야 되지.
근데 아까 혜택을 주는 쿠폰 같은 걸 주던지 뭐 그런 거. 그래서 사실 여기 아까 프라이빗 거기는 회원제라서 아마 다른 풀 더 있을까?
요거 바로 위에 버전은 액정이 있는데 그걸 살 걸 내가 한 푼이라도 아낀다고 싸구려 사가지고.
근데 원래
이날은 평일에 야간 시간대이기도 했고 비도 조금씩 오고 있었어서 붐비지 않고 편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몽템 풍선꽃 막 주르르.
워터하우스 내 식당 옆쪽으로도 야외 온천이 있으니 구석구석 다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뜻한 온천물에서 스파와 사우나까지 마친 저희는 떠나기 전 산책로를 잠시 둘러보기로 했는데요.
시원하다.
산책로는 꼭 밝을 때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 예쁘다, 분위기가.
어.
어씨, 계속 물이 묻어있네.
요 앞에까지만 갔다 가자.
깜깜해서 많이는 안 나오겠다만. 오시리아.
깜깜해서 하나도 안 찍혀.
뭔가 노랑대. 네. 다 연결돼 있나 봐. 거북바위. 해가.
시간당 3,000원.
차량 번호 뒷자리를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차량 번호가 맞습니까? 주차 요금은 10,000원입니다. 화살표 방향으로 할인권을 넣으신 후 나머지 요금을 정산하여 주십시오.
된 거야?
이번 영상에서는 아난티코브의 워터하우스에서 보낸 시간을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코로나로부터 좀 자유로워지면 부산 여행 시 꼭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맛집 갔나 보다.
어, 엄마. <laughs> 허벅지까지 젖었어.